이거 먼저 놓고 자전거 좀 앞으로 가져올게요.
저쪽 앞쪽으로.
네. 안녕하세요. 산타는 왜요?
충경거 자전거 놓다가 어제 갑자기, 어제는 아닌 것 같고, 지난번에 또 비 맞고서 타고 난 이후로 에러가 떠가지고.
모타도 바꿔줘요?
근데 아니, 바꿔주는 게 아니라 지금 뭐 명절 연휴라 뭐 모타가 없으니까.
대신? 이걸로 쓰라고?
지금 연휴에 자전거
최고인데? 이거를 일로
계속 그냥 뭐 막
아, 뜨거워, 씨. 두 개를 끓이는 거네? 반씩에 넣어서?
대신에 이게 용기가 좀 작아가지고 물을 좀 더 부어야지. 용기가 좀 작아가지고 막 끓면서 전자레인지 안에 좀 넘쳐.
이 용기에도 하면 되겠네.
그 용기에 하면 되지. 아우 씨, 오래돼가지고.
어우, 너무 맛있는데 이거.
풀코스인데? 라면에 커피까지. <laughs> 안 돼.
한잔 먹어.
네.
아, 아까 일로 올라가고. 일로 올라가면 거기가 이제
가.
뒤에 오세요? 뒤에 와.
예. 고.